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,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 서로 열린 마음으로 잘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내가 도와줄까? 고마워, 시연아. 어, 시연아 고마워.
어? 그럼 예린아 같이 갈까?
아, 그래, 같이 가자. 찾았잖아.
시연아 오늘따라 귀여운데?
어, 정말? 고마워.
가자.
사 학년 일 반. 어, 너네가 좀 시끄럽긴 해도 착해. 착해. 이천십구 년 너희들하고 행복하게, 아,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다. 자, 하나, 둘, 셋. 사랑해.
나 백 퍼센트.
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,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. 얼굴이 마주하고 다 함께 웃는다면 행복할 거예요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